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제 이어서 원자재 ETF 살펴볼게요. 먼저 달러입니다. UUP. 달러가 지금 저번 주에 다소 이제 강세인 모습을 이제 띄었어요. 아직은 단기적인 반등장을 그리고 있고, 그래도 이제 이거 하락 트렌드 라인이 아직은 무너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달러 약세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기적인 달러 약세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20선 위로 살짝 올라온 모습이지만 아직 주봉 이격률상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 걸 볼 수 있어요. 아직은 하락 트렌드라고 보는 것이 좀 더 맞다. 그리고 월봉상 보면 이제 10선이 아직 안 무너지고 이제 지켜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지만 이번 달이 아니더라도 다음 달에 하락한다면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달러가 한 주 정도 조금 더 강세 보일 수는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FXC를 보면은 지금 과매수된 상태에서 내려오고 있는 그림이고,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다소 형성된 이제 그림인 걸 볼 수 있어요. 60선 이격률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리고 20선 이격률도 이제 신저가 경신했기 때문에 최근 들어 한 주 정도는 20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래도 중기적인 그림은 좋기 때문에 한 주 정도 더 약세를 보이더라도 계속 중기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원유 볼게요. USO. USO가 이제 다소 이제 약세인 모습을 띄었죠. 그리고 50선과 200선 사이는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하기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이제 의견을 드렸어요. 근데 일단은 200선 맞고 이제 지지하면서 반등한 모습이지만 지금 20선 저항권에 또 와 있다. 한 주 정도는 다시 조금 약세를 띄면서 200선 향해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을 거라 보입니다. 200선 향해서 간 다음에 거기서 한 번 더 지지하고 쌍바닥을 형성하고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FXC를 보니까 원유가 한 주 정도는 조금 더 약세 흐름이 이어갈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도 중장기적인 그림에서는 이평선들이 정배열 갖춰가고 있는 모습이고 수렴하는 구간, 그리고 이격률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다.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을 준다면 롱 포지션 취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DWT 볼게요. 인버스 종목. DWT가 지난주에 여기 10선 또 저항권을 작용한 걸 볼 수 있죠. 10선이 14리 뚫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0선이 계속 저항권을 작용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일봉상에서는 50선 저항권도 있었죠. 여기서는 USO 원유의 롱 포지션을 취하기에 좋았다.
네, 일단은 한 번 더 50선과 60선 사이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FXC 그림을 보니까 그때는 이제 USO의 롱 포지션으로 접근하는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원유가 약세 흐름을 이제 띠에 따라 XOP도 이제 덩달아 이제 약세 흐름이 나왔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면서 이제 내려오는 모습. 그리고 일단은 50선과 60선까지는 갈 것으로 보여요. 50선이 22.22, 60선 22. 그러니까 22 초반, 22 초반, 그리고 22 부근에서는 XOP의 분할 매수 구간으로 유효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주봉을 보면은 10선과 20선 지지권도 있죠. 22.13과 22.22. 그러니까 22. 돌아온 주에는 크게 변동성이 있다기보다는 22자리를 지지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그림에서는 주가가 이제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2를 지키면서 다시 상승하고 50선과 60선 사이로 갈 가능성이 큰 그림이다. 25.1에서 25.8 향해서 가는 그림일 가능성이 크다. 월봉상에서 이제 10선 저항권이 있긴 했죠. 여기서 이제 맞고 잠시 주춤하는 거고 한 1, 2주 뒤에는 다시 상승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립 볼게요. 드립이 최근에 이제 그림이 좀 좋아졌죠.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바닥을 지지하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다. 그래서 단기적인 그림은 XOP보다 이제 드립이 나아진 그림입니다. 최대 70까지도 갈 수 있는 그림. 50선과 60선, 71, 72까지도 갈 수 있는 이제 그림인 걸 염두에 둬야겠어요. 지금 드립이 XOP보다 그림이 좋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드립이 여기 저항권을 터치한다. 그러면 XOP랑 이제 구시, GUSH 종목으로 롱 포지션 취하는 게 유리한 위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TLT 볼게요. 골드 보기 전에 TLT가 요새 옆으로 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딱히 방향성이 없는 상태다. 일단 일봉상에서는 지지권에서 이제 마감을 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이어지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주봉 보면은 계속 10선과 20선이 저항권을 작용하고 있죠. 그리고 주봉상에서는 그림이 나아진 게 없다. 계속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죠. 이격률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형태가 나오고 있다. 아직은 TLT의 롱 포지션을 취하기가 조금 애매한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아직은 중기적으로 하락하는 이제 그림이라 보여집니다. TTT 볼게요. TTT가 여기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TLT보다는 나은 그림이죠. 60선 이격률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발생하고 있는 거죠. 아직 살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TTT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큰 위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골드 볼게요. 그 얘기는 이제 골드가 그렇게 강세를 띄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골드가 지난주에 지난 두 주간의 흐름을 통해서 어디 못 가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되었어요. 주봉상에서 이제 고점이 나왔죠. 이격률이. 여기서 만약에 한 돌아온 주도 떨어진다. 그러면 중기적으로 하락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월봉은 아직은 그래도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 돌아오는 1, 2주가 흐름이 중요하겠어요. 지금 다소 일봉상에서는 다소 이제 과매수된 상태에서 10선 저항권에 있는 위치예요. 실버 볼게요. 실버도 이제 주봉 보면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이격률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 중기적인 하락 흐름이 아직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월봉상에서도 이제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은 우세한 위치다. 일봉상에서도 이제 저항권인 거 볼 수 있죠. GDX 볼게요. 금광주 일봉상에서 다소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어요. 지금 그림이 썩 좋지 않은 모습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주봉상에서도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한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어요. 고점이 낮아진 걸 볼 수 있죠. 게다가 아직은 과매수 상태입니다. 숫자가 60선 이격률의 숫자가 116.13. 아직은 과매수 구간에서 중기적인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더스트 볼게요. 더스트 주봉은 딱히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봉을 보면은 지난 2, 3주의 흐름을 통해서 바닥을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려는 듯한 모습을 보고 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출현한 걸 볼 수 있어요. 20선과 60선 이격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더스트의 흐름이 우세할 가능성이 크다. 최소 만약에 20선을 뚫고 올라온다면 50선, 60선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림이다. 염두에 둬야겠어요. 50선과 60선이 대략 7부근까지 오를 수 있는 위치다. 단기적으로는 더스트가 확실히 그림이 좋아 보입니다. 긍정적인 divergence가 있다. NEM 볼게요. 마지막으로. NEM 일봉상에서 보면 전고점 뚫지 못하고 내려온 모습 볼 수 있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었죠. 지금 단기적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20선 이격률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였다.
돌아온 주는 금광주가 하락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NEM과 GDX 그리고 더스트 그림 고려했을 때 돌아온 주는 더스트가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원유 흐름도 한 주 정도는 조금 더 약세를 띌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제 돌아온 주에 만약에 USO가 200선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XOP도 22 부근 거기를 지지한다면 오일 그리고 oil and gas 기업들의 롱 포지션 취하기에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돌아온 주는. 그럼 이번 주도 이제 원자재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